원동력.
네. <laughs>
요즘에는 인스타는 이제 창업을 하실 때는 필수, 저처럼 이제 유튜브도 꼭 하셔야 돼요.
아, 유튜브.
네.
네, 인터뷰 시작해도 될까요?
네.
네네. 이쪽 분야 업종 시작하게 된 계기나 스토리 들어볼 수 있어요?
어, 우리나라 커피 업계가 어, 인테리어나 이제 아니면 디저트류 이런 걸로 승부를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네.
근데 저는 이제 좀 색다르게 만들 차별화를 하고 싶어서 모래커피라는 걸 하게 됐어요.
네네네. 네, 정말 좀 이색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한테 이제 이런 커피 맛도 있다, 이런 걸 좀 널리 알리고 싶었어요.
네. 음, 음. 이제 창업 전에 따로 하시던 일은 있으신가요?
알바를 많이 했죠.
아, 이런 알바를.
근데 터키 커피에 대해서는 이제 워낙 아시다시피 없어요. 그러니까 터키 이거는 제가 여행 갔을 때 현지인 친구한테 잠깐 잠깐씩 배우고 이제 와 한국 와서는 이제 일반적인 카페에서 머신에서 커피 내리는 법.
네, 그렇네요. 음, 네. 네. 아, 그러면 오히려 더 잘 아시겠네요. 틀린 부분과 다른 부분이 있다는 걸.
어, 그렇죠. 네.
음. 이제 업체명이 톨레랑스던데 담겨진 의미가 있나요?
이게, 이게 터키어는 아니고 프랑스어인데 프랑스어로 톨레랑스가 관용이라는 뜻이에요.
네. 아, 네.
네, 관용이라는 뜻이 이제 속뜻은 이제 틀린 게 아니라 다르다.
네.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내가 틀렸다는 게 아니라 다른 커피를 한다.
아, 아.
그런 의미예요.
어, 되게 뜻깊은 의미네요. 모래커피에 대한 좀 간단한 소개라든지 이야기. 네.
모래커피는 이제 세계 유네스코 유- 유산에도 무형문화재도 등록이 돼 있어요.
아, 네.
터키에.
네.
터키의 전통 커피라고 보시면 되고, 과거에 사막에서 이제 물을 구하기 힘들었을 때 커피를 냄비에 끓여서 그대로 이제 컵에 부어서 먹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달임 커피, 달여서 먹는다 해서 달임 커피라고도 불러요.
음, 네네. 아, 음. 아, 네네네. 아, 톨레랑스만의 가장 인기 있는 메뉴나 대표적인 메뉴가 있을까요?
저희는 아무래도 모래커피다 보니까 아메리카노가 주 메뉴예요.
네. 음, 음.
어디 가서 이렇게 손님들이 오셨을 때 여기는 뭐가 맛있어요?
네네.
라고 물어보면 저는 아메리카노요라고 이제 자신 있게 얘기를 하죠.
아메리카노. 아, 아. 네, 그럼 주 고객들은 어떤 분들이 많이 오시는
여기 대학 상권 플러스 주택 상권이어서 주변 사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오죠.
아,
거의 단골 손님 위주.
음. 그럼 이제 평균 연령층이 좀 다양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남녀 비율은 어떤가요?
어, 여성분들이 더 많고요.
그쵸, 네. 힘든 부분이 있었나요? 어려웠던 때나?
힘들었던 부분.
<laughs>
아무래도 장사를 하니까 뭐 매일 잘 될 수가 없어요.
어, 그쵸. 아, 운영이라는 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뭐 애로사항이 있었고,
네, 그럼 반대로 기억에 남는 순간이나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커피도 이제 음식이라고 쳐- 쳤을 때 물론 맛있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제일 좋아요.
네네. 네. 음, 그쵸. 그게 가장 뿌듯하다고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제 그분들이 저는 점의 연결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여기 오셔서 특별하게 아, 모래커피다. 처음 봤다.
네네.
근데 그분들이 이제 다른 분을 또 데리고 오세요.
아, 소개로.
네, 소개로 데리고 오시고 또 그 다른 분들이 또 연결 연결돼서 오시는 분들이 저는 굉장히 많았어요.
음, 음. 어,
음, 그래서 그게 조금 인상 깊었어요.
다음 질문도 살짝 좀 심도 있는데 괜찮을까요?
아, 네.
<laughs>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렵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영업 하는 게 힘든 순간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계속 유지하고 계시는 원동력 같은 게.
네. 원동력.
네.
물론 이제 장사 안 될 때 힘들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제 맛있다고 또 해주세요. 그럼 그러면 또 힘이 나죠.
아, 음, 그쵸.
그러니까 아무리 장사가 안 되더라도 그건 그날의 일인데 또 오셔가지고 맛있다고 해주면 또 이제 그게 또 힘이 나서 또, 또 원동력이 됩니다.
네. 음, 음. 저희 기사가 지면신문이 아니다 온라인 기사다 보니까 되게 많은 분들이 보세요. 뭐 실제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시고 이제 그분들한테 좀 전해줄 수 있는 얘기가 있을까요?
아, 네.
또 직접 운영도 하고 계시니까.
아, 네. 그러니까 예비 창업자들에게 요즘에는 이제 실력보다는 인테리어, 공간의 매력이 꼭 있어야 돼요.
네네네. 네네네. 네. 음. 아, 그쵸.
아무리 자기가 바리스타 공부를 많이 했던지 제빵사를 오래 해서 카- 커피를 같이 하더라도 공간이 주는 매력이 없으면 손님들은 찾아오기가 힘들거든요.
요즘. 네. 네. 아. 커피 맛도 물론 중요하지만, 음, 공간.
네, 그렇죠. 인테리어적인 부분이 좀 큰 역할을 차지하는 부분이 있어요.
음, 아. 이제 기사를 보실 구독자분들에게 솔직히 이건 좀 소비자들의 입장에서 드리는 질문이에요. 요즘 카페가 되게 많잖아요. 뭐 저희도 뭐 다른 지역을 갈 때 뭐 어디 맛집 막 찾아보고 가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소비자 입장에서도 카페가 너무 많은데 우리는 어디 카페를 가야 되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세요. 그런 분들에게 꼭 우리 카페가 아니더라도 이런저런 카페를 정할 때 이런 점은 알고 가면 좋다.
블로그를 보시다 보면 그 집이 맛이 없다고 블로거들이 쓰지는 않아요.
네네. 아, 그쵸. 다 좋다고.
네, 다 좋다고 하는데 서비스가 불, 불친절한 곳은 꼭 써놔요.
맛있다. 네. 아, 정말요?
그러니까 서비스가 불친절했다라는 거는 꼭 써놓고 맛이 없어도 맛이 먹을만하다, 괜찮다 이렇게는 써놓거든요.
음. 아, 음.
그러니까 그거를 좀 참고해 줬으면.
아, 아, 굉장히 음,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셨네요.
서비스적인 측면이니까 우리들은.
저 많은 분들이 이제 또 모래커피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이런 키워드 잡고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